지금 인천공항에 점점 파래지나 봐.
오, 신기해.
그러니까.
내리는 게 수동이 아니라 이렇게 그냥 색깔로. 너무 신기하다. 그러면은 밖에도 볼 수 있는 거네?
그래도
어두워도?
근데 조금 별로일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그런 느낌이 들어.
왜? 신기하다. 많이 변했다, 세상이. 발전하고 있네. 우리도 모르게.
세상이 많이 달라졌어. 응. 야, 세상이 이렇게 변했어.
세상이 이렇게 변하다니? 그러면은 난 어둡고 싶지만 밖을 보고 싶을 때 이렇게 하는 거네?
그치. 이게 처음 받는 기내식인데요. 치킨이랑 veg 그 두 개 중에 하나만 고를 수 있는 옵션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치킨을 시켰는데, 알 수 없는 이 빵과 버터가 있긴 한데 빵이 너무 차가워서 버터가 발라질지 모르겠어요. 아마 그냥 치킨 커리 같은 느낌에다가 cilantro rice라고 하는데 글쎄요. 당황스럽긴 하지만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에 비해서는 비행기가 많이 싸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은지는 veggie를 시켰는데요. Veggie를 보면
네, 누들이고 오빠 거는
훨씬 나은 것 같다. Vegetable보다 noodle 이렇게 나온 거 보면 괜찮은데?
그래? 그리고 얘는 뭔지 모르겠어.
홍보리밥 이런 거 아니야?
쿠스쿠스 모르겠다. 우유 쿠키.
Birthday cake, birthday crumble cake. 에헤.
맛있게 먹어.
아, 너도. 오리치킨 아니야?
그 다음에 다른 거 뭐 살까?
다른 거? 그래, 튀김 같은 것도 있었나 봐.
그래. 허겁지겁 먹느라 반씩 남았어. 그리고 심지어 하나는 없어.
너무 맛있어.
그래?
난 타코 그것도 맛있었어. 맛은,
난 이거는 간장게장.
간장 새우야.
아, 간장새우. 이거는 고추튀김인데 3개에 11,000원? 13,000원?
근데 4개 주셨어.
근데 4개 줘. 근데 하나 뭐 조금 했나? 4개 주셨네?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
물어봐야겠지?
이게 야끼니쿠 아닌데 야끼니쿠 <laughs> 오코노미야끼 파스타랑 애기 사과에 걸맞는 이름에 맞는 진짜 베이비 사과.
오코노미. 오코노미야키.
이런 종이 있나봐.
나 테라 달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게 테라 달라 그랬는데? 이런 거 좋아, 그치? 이렇게 반으로 반 팍? 반, 안.
너도 마셔?
나 안 마셔. 껄껄껄껄껄껄껄껄. 동영상. 응? 나 진짜 이거 얼마 만에 먹는지 모르겠어.
조개구이?
어.
나는 진짜 오랜만에, 나도 엄청 오랜만이야.
그래? 맛있겠다, 그치?
진짜 맛있다.
이건 뭐야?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건?
낙지?
낙지? 아, 감사합니다. 야, 나 산낙지도 진짜 오랜만에 본다. 빨리 잡아! 나오겠다.
와, 집게 진짜 힘들다.
이게 여기도. 어디가? 근데 진짜 스테로이드 한 번 더 맞았다고 깔끔하게 없어졌네?
그러니까.
진짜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오늘 어땠어? 내 병원 와가지고, 응급실 와가지고.
어땠냐고?
어. 소감이 어땠어?
응.
대답을 하네, 씨.
불쌍하지. 어머니 그릇 줘봐봐.
아, 이거 엄마 홍합이야.
어머니 그릇 줘보세요.
사진 찍고 사진 찍고.
아,
나온다. 홍합이랑 새우랑 엄마. 우리 은지가 괜찮답니다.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자리가
와, 안에도 엄청 큰가 보다.
아니, 너무 이쁘다. 저게 뭐야.
밖에도 이렇게 물고기 있는 거 아니야?
깨구리 있다, 깨구리.
개구리?
혼자 있잖아.
어디?
없어, 거기.
아이씨.
엄마가 너무 예뻐요.
뭐 마실까?
튀김 라떼 먹어.
배불러. 우유 먹고 싶지 않아.
그냥, 어?
우유 먹고 싶지 않아. 여기 포토존인가 보네.
우리 어제는 안에 앉았거든?
아, 좋아해요.
그러면 안 추우니까.
안 추워요.
배불러.
<laughs> 계속 우리 엄마 같아.
어? 배부른데. 왜?
엄마 전에 배불러.
<laughs> 아, 너무 목이 배불러 나는.
졸라 흘리네, 진짜.
왜 이렇게 흘려? 조심히 가. 어?
야, 이 정도면 나 뭐 있는 거 아니야?
직원? 네.
엄청 많이 흘리네.
이걸 해달라고.
했어. 그래서 어저께 저녁에 여기 모임들이 왔거든? 근데 비가 오는 거야, 어제 밤에. 그래서 못했어.
연기 글로 간다.
와우.
원래
어, 벌레다. 아! 어머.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무서워.
할 때까지 일어나. 우와. 우리 은지랑 같이 공원에서 좋다.
<laughs> 그러니까요. 여기 와서 너무 다행이다. 이런 것도 하고.
이쪽에다가
제가 좀 하면 되지 않을까?
뭐뭐 있어? 마시멜로우랑 쥐포랑 쫀득이.
쥐포. 네. 아, 여기 장갑도 있다. 목장.
아, 다 같이 이렇게 하고 손 사진 찍어야 돼, 아빠. 하나씩 잡아. 엄마 하나.
뭐요? 먹는 거요?
어, 먹는 거 구워서.
<laughs> 먹는 거요?
여기서 이렇게.
와, 진짜 예쁘다. 할머니 너무 좋죠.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우와.
애들이 놀러 오는 것 좀 그래.
그니까요. 와, 물고기 봐 미쳤다. 왜 이렇게
조의 영역 알아?
어, 알아.
물고기 나오는 거?
왜 이렇게 바글바글해?
저 검었다 쟤는.
어디, 어디? 왜 얘 혼자 윙 까맣네?
<clears throat>
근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엄청 예쁘다. 미국에서는 볼 수 없는 광경 아니야? 이런 거?
그치. 고기 이렇게 던져주는 척 하는 거야.
어떻게 척하는데?
아, 이 던져주는 척 보여줄게.
알았어.
하나, 둘, 셋.
오, 대가리 드네?
그러니까.
다시 해봐. 오,
이런 것 봐. 어리석은 녀석들.
진짜 웃긴다, 쟤네. 어디로 가, 우리?
네? 이렇게 가면 돼.
새도 있고? 작은 물고기는 없다, 근데?
응, 다 잡아먹히지 않았어?
어, 저기 큰 물고기도 또 지나간다.
응.
아니? 어, 진짜 냄새 난다. 아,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그러니까.
너무 예뻐.
우산 쓸 일 있니, 우리?
없어.
이거 어때?
이거?
응.
귀여워.
어디서 팔아, 이거는? 뭐 어디다 가보게, 이거 사서?
이거 소파에다가 던져놓을 수도 있고. 와, 사진에서 볼 때는 되게 귀엽다.
아니야. 그치? 이런 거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여워.
그치?
어, 하나 사, 진짜.
수건도 진짜 귀엽다.
좀 사, 제발.
어?
좀 사라고. 그러면은 엄마 아빠한테 이거 카드 충전해서 줘야겠다.
타고 다니시라고?
왜?
그래. 어.
진짜 촌스러.
왜?
좀
왜 난 이런 거 처음인데?
씁씁하고 습하니.
응, 꽃향기 나. 꽃향기 진짜 많이 난다. 우와.
약간 숙여. 빨리 이거 봤으니까 숙여.
그래. 뽕 단풍나무. 이게 단풍나무래. 왜?
그래요,
리얼
뭔데? 쓰레기 봉투예요. 쓰레기 봉투래요.
이거 마치
아, 이니드 아니야?
크리스마스.
이니드 같은데? 장미꽃은 하나도 안 보이는데?
그러게. 낮에 왔을 때 더 예쁘겠다.
나도 더 이쁘겠다.
아니면은 좀 해 질락 말락 할 때. 진짜 예쁘다. 여름인데 꽃이 아직도 이렇게 만개 있네. <gasps>
차라리 정글이 이런 걸 했으면 더 이뻤을 텐데, 맞지?
아, 시끄러.